자, 이제 조금 어려운 킬러 문제라고 하죠. 우리가 21번, 30번, 29번까지 한번 봐봅시다. 이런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천천히 생각하시면 조금 도전을 해볼 만해요. 그러니까 나머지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일단 정확하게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을 확보하고 이제 여기에 도전해 보시면 돼요. 얼른 한번 해봅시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A, B 모든 순서상 A, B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연립부등식 문제죠. 개념은 간단해요. 근데 이게 어렵다라는 것은 수직선을 그려놓고 상황을 몇 개 나눠서 우리가 꼼꼼히 들여다봐야 돼. 이런 문제들이 수능에서 조금 어렵게 나오더라 그 말이에요. 해봅시다. 자, 가를 봤더니요. A의 절대값이 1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10하고 10 사이. 뭐 정수니까 뭐 우리가 아, 21개가 있구나. B는요? 1보다 크거나 같고 10보다 작거나 같아요. 아, 한 10개 있구나. 자, 여기에서 다음을 만족시키는 총수 개수가 5개다 그랬어. 일반적인 모의고사보다는 어렵진 않습니다. 일반적인 모의고사보다는. 자, 왜 어렵지 않은지는 여러분들이 풀이 과정을 보면서 보시면 돼요. 자, 나 얘는 범위 알아요. 그죠? x 더하기 5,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x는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아. 자, 여기 안에 있는 총수는 어때요? 5개보다 크죠? 5개보다 커. 그것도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얘를 봤더니 x 더하기 a, 얘는 b 이상, b 이하, 마이너스 b 이상이고 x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상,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렇게 돼요. 결국은 우리가 수직선을 그려서 겹치는 경우를 나눠주시면 된다 그 말이야. 자, 요 놈이 어때? 또 어때? 쉽게 5개가 넘죠. 그러면 우리가 경우, 상황을 나누기가 굉장히 쉬워졌어요. 어떻게 나누면 되냐면 봐봐요. 첫 번째. 어때? 여기가 이렇게 수직선이 있고 얘가 마이너스 5부터 1까지 이렇게 있으면 어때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가서 등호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경우가 첫 번째. 됐어요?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어때요? 얘가 마이너스 5, 얘가 1. 여기 안에 들어오면 되죠. 어차피 얘가 5개니까 얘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가고 마이너스 A 더하기 B. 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렇게. 세 번째 어쩝니까? 마이너스 5, 1. 됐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렇게 가시면 돼요. 결국은 어때? 여기가 5개, 여기가 5개, 여기가 5개 이렇게 되는 경우만 찾으면 돼. 그리고 A, B가 정수야. 그러면 여기가 또 어때요? 포함이 되죠. 그러니까 다른 모의고사 기출문제 보시면 이게 또 포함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정수인지 유리수인지 실수인지 몰라서. 그럼 더 어렵겠죠. 근데 다행히 여기는 정수니까 얘네들도 뭐가 된다? 정수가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개수를 세기가 조금 더 쉽겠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 해결됐어요. 봐봐요. 자, 여기 첫 번째는 어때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5보다 작아야겠죠. 마이너스 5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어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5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어때요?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어때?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어쩐다? 1보다 커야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요 놈은 요렇게 되는데 우리가 정수의 개수가 5개예요. 정수의 개수가 5개면 어때? 얘네 정수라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뭐가 된다? 네, 마이너스 1이 되더라 그 말이에요. 마이너스 1이 되더라.
됐죠? 아, 그러면 B는 어때요? A-1이네. A-1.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더하기 1이 마이너스 5야. 됐지? A는 어때요? 네, 3보다 크죠. A가 3보다 커. 아, A가 3보다 크니까 어때? A의 개수는 3부터 시작해서 10까지는 가겠죠. A는 3부터 시작해서 어쩐다고? 10까지는 가. 그러면 B는 어때? A에서 1을 뺀 거니까 3 하면 2죠. 맞죠? 10 하면 9니까 아, B는 어때요? 2부터 뭐까지? 네, 9까지는 되겠지. 2부터 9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A가 정해지면 우리가 어때? B값도 정해지죠. 그럼 이렇게 보면 되지. 그래서 3부터 10까지 하면 몇 개야? 8개. 아, 하나 구했어. 8개. 3부터 10까지. 네. 3부터 10까지니까 3부터 10까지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뭡니까? 4부터 10까지죠. 4부터 10까지. 됐죠? 그래서 얘는 7개. 요렇게 3보다 크다 했으니까. 됐죠? 자, 여기는요. 우리가 자, 여기서 한번 정리해보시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아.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아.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1보다 작거나 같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정수의 개수가 5개니까 여기도 정수죠, 여기도 정수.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뺀 게 어때요? 4개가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를 빼서 하나 더한 게 5개가 돼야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빼기 B에다가 둘 다 들어갈 때 하나를 더해야 돼. 이게 뭐가 된다? 네, 5개가 돼야 돼. 5개가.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사라지죠. 여기 넘어가면 2B가 어때요? 4가 되고 B는 뭐가 돼요? 2가 되죠. 아, B는 2로 딱 정해졌어. B는 2로. 됐어요? 그럼 B 2를 넣어봐. 여기다가 2를 넣으면 마이너스 A. 여기가 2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예. 마이너스니까 A는 예, 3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 2를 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2. A가 1. 그럼 어때요? A는 1보다 크거나 같고. A는 어때요? 1보다 크거나 같고 네, 3보다 작거나 같죠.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어때? 여기는 1, 2, 3. 몇 개다? 3개. 7개, 3개. 구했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자, 세 번째 보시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1보다 큰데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1보다 큰데 여기는 어때? 여기 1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얘가 5개가 돼야 돼. 5개가. 그럼 어때요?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아, 마이너스 A 빼기 B가 마이너스 3이더라 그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어때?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3이죠. 얘도 여기다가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이 1보다 커요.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A는 어때요? 네, 1보다 작죠. A가 1보다 작아. 그러면 A가 1보다 작으니까 뭐부터 시작해요? 0부터 시작하죠. A가 0부터. 그럼 0을 넣으면 어때요? 3이죠. 0을 넣으면 3. 됐죠? 0부터 어디까지 우리가 된다 했어? 마이너스 10까지 되는데 여기에다 마이너스 10을 넣으면 어때요? B는 10까지 되니까 13. 안 되죠. 맞지? 그러면 뭐가 될까? 마이너스 뭐까지 가능해요? 7까지는 가능하죠. 마이너스 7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0부터 마이너스 7까지. 그래서 몇 개야? 8개. 이렇게 가시면 돼요. 7개, 3개, 8개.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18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상황을 나눠서 우리가 차근차근 보시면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다. 자, 21번은 여기까지 보고요. 자, 29번 보겠습니다. 자, 29번은 집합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조금 꼼꼼하게 잘 보시지 않으면 많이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자, 문제 보죠. 자, x by x는 8 이하의 자연수, x by x는 8 이하의 자연수 두 집합 xy에 대해서 다음 PQ를 정의했어요. PQ를. 자, 하나씩 볼게요. 자, P는 어찌냐? 4, 5, 6하고 합집합 X 한 개 P야. 그럼 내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4, 5, 6은 무조건 들고 있겠죠. 그지? 나머지는 어쩐지 모르겠는데 P는 4, 5, 6. 아, 그러면 4, 5, 6 얘를 어때? P는 포함해야 돼. 4, 5, 6을 포함해야 돼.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Q. Q는 Y 빼기 1678이야. Y 빼기 1678. Y 빼기 1678. 그러면 뭐 Y에 만약에 1678이 안 들어올 수도 있지만 Y가 1678이 들어있으면 어때요? 1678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8 이하의 자연수가 1, 2, 3, 4, 5, 6, 7, 8이면 여기에서 어때? 우리가 1, 6, 7, 8은 얘가 y가 같더라도 빼버렸으니까 Q는 어때요? 얘네들 중에 갖고 있어야겠죠. 맞지? 아, 그러면 이 Q는요, 2, 3, 4, 5에 포함돼야 돼요. 2, 3, 4, 5에 포함돼야 돼요. 자, 이게 결정적이에요. 이 문제는. 이게 결정적. 그리고 하나 더 결정적인 게 있어. 뭐가 있냐면 P의 모든 원소의 곱과 P의 모든 원소의 곱과 집합 Q의 모든 원소의 곱이 서로 같대요. 그럼 여러분들이 곱을, 이 원소들을 곱할 건데 항상 곱할 때는 약수와 배수, 즉 곱할 때는 뭘 본다? 소인수 분해해서 보시면 돼요. 자, 봐봐요. P는 최소한 얘는 갖고 있죠. 그러면 얘를 소인수 분해하면 어때? 2제곱 5 곱하기 2 곱하기 3이야. 아, 그러면 P의 모든 원소의 곱은 최소한 어때요? 2의 세제곱 곱하기 5 곱하기 3. 요놈의 뭐가 될까? 배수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왜? 최소한 얘는 가지니까. 최소한 얘를 가지니까. 아, P는 2의 세제곱 곱하기 5 곱하기 3의 배수가 돼야 돼. 됐죠? 자, 그 다음에 Q를 봤더니 Q는 Q도 마찬가지로 얘하고 얘하고 곱이 같잖아요. 그러면 Q도 어때? 2의 세제곱 곱하기 5 곱하기 3에 뭐가 돼야 돼? 배수가 돼야 돼. Q도 다 곱하면. 됐어? 이 끝. 근데 이 Q는 어때요? 요놈에 포함된단 말이야. Q는 어쩐다고? 요놈에 포함돼. 그러니까 Q가 제일 많이 갖는 게 얘야. 맞지? Q가 제일 많이 갖는 게 얘. 근데 얘를 봤더니 어때요? 얘가 바로 뭐예요? 요놈이야, 요놈. 아, 이 문제는 끝났어. Q는 2, 3, 4, 5겠구나. Q는 2, 3, 4, 5겠구나. 그럼 Q가 2, 3, 4, 5야. 그죠? 그럼 P는요? 어차피 얘를 가져야 돼. 그럼 얘하고 얘하고 곱이 같죠? 맞지? 아, P는 어때요? 4, 5, 6. 이렇게 되거나. 어때? 여기엔 또 뭐가 있어? 1이 있네. 아, 얘는 1, 4, 5, 6. 아, 이렇게 돼야겠구나. 됐습니까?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P는 어때요? 4, 5, 6은 반드시 갖고, 그죠? 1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됐지? Q는 어때요? 2, 3, 4, 5는 가져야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문제에서 어때? X, Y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자, X의 집합부터 볼까요? X의 집합부터.
자, P는 4, 5, 6 아니면 1, 4, 5, 6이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걸로 보면 돼. 자, X는 얘가 4, 5, 6. 자, 얘가 4, 5, 6을 가지려면 어때요? 얘는 4, 5, 6 가지려면 얘는 어때요? 4, 5, 6을 가지고, 자, 봐봐. 4, 5, 6. 얘는 4, 5, 6 요렇게 되려면 어때요? 얘네들을 가지면 안 되죠. 맞지? 얘네들을 가지면 안 돼. 또 P가 1, 4, 5, 6이 되려면 다시 봅시다. 다시. 자, P가 4, 5, 6이야. P가 4, 5, 6. 얘가 4, 5, 6. 그러면 이 X는, 예, X는 어때요? X는 4, 5, 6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1, 2, 3, 7, 8은 가지면 안 되죠. 이해됩니까? 왜? 4, 5, 6만 되니까. 또 P가 1, 4, 5, 6이 되려면 1, 4, 5, 6이 되려면 1은 반드시 가져야 되고 4, 5, 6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2, 3, 7, 8은 가지면 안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X라는 집합은 하나는 보여요. 1은 어때요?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돼요. 됐죠? 자, 여기다 써볼게. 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4, 5, 6, 7, 8 이렇게 되면, 자, 1은 어쩐다고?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돼. 왜? 이렇게 되니까. 2는 어때요? 2는 안 가져야 돼. 안 가져야 돼. 3도 어때요? 안 가져야 돼. 4는 여기 있어. 그러니까 4는 어때요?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돼. 5도 어때요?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돼요. 6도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돼요. 7은 가지면 안 돼요. 8은 가지면 안 돼요. 됐어요? 그래서 X가 가질 수 있는 집합의 총 가지수는 어때? 16가지죠. 이해되지? 자, Y는요. 자, Y는 자, Q가 2, 3, 4, 5야. 그럼 Q가 2, 3, 4, 5면 2, 3, 4, 5. 2, 3, 3, 4, 5는 반드시 어때? Y가 가져야 돼. 반드시 가져야지. 2, 3, 4, 5 가져야지. 됐죠? 그 다음에 1, 6, 7, 8은 어때요? 뺐으니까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돼요. 아, 그래서 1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6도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7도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8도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그러면 y가 가질 수 있는 집합의 총 가지수는 16가지다 그 말입니다. 됐죠? 그래서 요놈의 순서쌍의 개수 256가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조금 여러분들이 잘 들여보지 않으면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렵게 나온다 그러면 경우의 수로 좀 더 확장이 되겠죠. 그래서 잘 checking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지막 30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30번은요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더라고요. 물론 이게 제대로 이해를 했기 때문에 뭐 선생님은 좀 어렵게 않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뭐 여러분들은 또 어려울 수 있겠죠. 근데 일반적인 모의고사 30번 문제보다는 그닥 어렵지는 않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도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들이 들어있어요. checking해서 잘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 문제고요. 그 다음에 직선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원, 직선의 방정식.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도형 이동은 아니겠지만 뭐 평면좌표나 직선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의 종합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문제 보시면 자, 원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접선 L, 이 접선 L이야. 자, 3x 더하기 4y, 3x 더하기 4y는 여기 있죠. 만나는 점을 Q. 그러니까 이 접선하고 요 3x 더하기 4y 만나는 점을 Q로 한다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원점 O와 중심에 대해서 삼각형 O, C, Q의 넓이가 12라고 되어 있습니다. 10이라고. 자, 직선의 기울기가 크기가 작은 수부터 크기 순대로 나열하는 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넓이가 12가 되는, 요 넓이가 12가 되는, 이 L을 정하는데 이 L에 대한 기울기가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돼 있어. 몇 개인지는 몰라요, 아직. 자, 그랬을 때, 자, N이라는 건요, N이 2 이상이니까 이게 몇 개냐, 그 말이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요놈의 넓이가 12가 되면서 12가 되는 Q를 정하는데 Q를 정했을 때 그때의 직선이 몇 개 나오냐, 그 말이에요. 그게 N이고.
그 다음 M2라는 것은 이 여러 개 중에서 기울기가 두 번째로 작은 걸 구하라고 그랬어요. 문제를 이해를 먼저 해야겠죠. 이해를 좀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접근하기는 그나마 쉬워요. 왜? 넓이가 10인데 여기에서 요 삼각형이잖아요. 근데 내가 O하고 C는 고정돼 있어. 그럼 O하고 C가 고정돼 있고 이 직선까지는 알아. 그러면 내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다른 거 몰라도 요 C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할 수 있으니까 나는 뭘 할 수 있다? 뭘 할 수 있다? 높이를 알 수 있어요. 거기서부터 차근차근 보는 거예요. 자, 한번 보죠. 자, C가 4,3이야. 그죠? 그럼 먼저 4,3에서 이거 별로 안 어려워요, 사실. 4,3에서 3x 더하기 4y는 0하고의 거리를 구해봅시다. 거리 D는 어때요? 루트 3제곱 더하기 4제곱 하고 절대값 4, 3, 12 더하기 12. 그래서 어때? 네, 5분의 24예요. 5분의 24. 됐어요? 자, 그러면 넓이가 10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5분의 24 곱하기 밑변. 예. 요놈이 어때? 바로 12가 되더라 그 말이에요. 근데 밑변이 뭐가 돼? 5야, 5. 밑변이 5. 됐지? 밑변이 5인데요. 여기가 높이니까 결국은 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가 된다? 5가 되더라 그 말이야. 그지? 근데 또 쉬워. 왜? 이 Q는요, 요 직선 위에 있어요. 근데 얘가 어때? Y는 마이너스 어때? 4분의 3x잖아. 어? 그러면 요 놈은 A, 예, 마이너스 4분의 3 A 이렇게 되겠죠? 그럼 원점에서 요 점까지는 거리가 어때? 5가 되더라 그 말이야. 아하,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16분의 9 A의 제곱이 뭐가 되더라? 5가 되더라 그 말이야. 16분의 25 A의 제곱은 25야. A는 어때요? 플러스 마이너스 4죠. 다 끝났네. 왜 다 끝났어? Q를 이미 정해. 나는 Q를 정할 수 있어. 결국은 어쩌냐면 이렇게 되면서 넓이가 어때? 12가 되는 거는 어때요? Q의 좌표가 4, 4, 여기다 4를 넣으면 마이너스 3일 때하고. 그제? 또 어때요? 얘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뭐가 되더라? 3이더라 그 말입니다. 어? 그러면 여기가 뭐예요? 마이너스 4, 3이고 여기서 이 길이하고 똑같은 여기 이쪽으로 쭉 가면 여기 있죠? 요놈이 바로 뭐가 된다? 4, 마이너스 3이더라 그 말이야. 됐지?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여기서 접선을 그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접선 하나 있겠죠. 또 어때요? 어차피 여기만 정하면 되니까 이 길이니까 어때? 여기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는 접선 하나 있겠죠. 됐지? 또 어때요? 여기 얘를 지나면서 접선이 요렇게 하나 있겠죠. 또 어때요? 요렇게 하나 있겠죠. 왜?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두 개니까 원에 그을 수 있는 두 개밖에 없잖아요. 아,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L이라는 것은 어때요? 작은 순서대로 보면 얘가 M1 음수니까 그 다음에 얘가 M2 M2 예, M2 그 다음에 M3 얘가 M4 총 몇 개가 나온다? 4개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 자, N은 다 끝났어. N은 4야. 별로 안 어렵다니까. 하지만 여러분들 11월 모의고사 30번은 얘보다는 어려울 거예요. 얘보다는 어려울 거야. 자, N은 4야. N은 4 됐죠? 그 다음에 뭘 구하라 했어? M2를 구하라 했어. M2는 얘잖아, 얘. 맞지? 우리 어떻게 구해요? 한 점 알아. 한 점 알아. 원의 방정식 알아. 그럼 요놈 구해야죠. 아, M2. 자, 기울기를 M2라면 y 빼기 3은 M2 x 더하기 4. 자, 이렇게 되고 기울기 M2는 뭐가 돼? 음수야, 음수. 요렇게 되고 어때요? 요 직선에서 중심까지 거리가 반지름이죠. 반지름 2잖아. 2는 됐죠? 자, 얘 정리하면 M2x 빼기 y 예, 더하기 4M2 더하기 3은 0. 중심은 몇 컴마면 4,3. 됐어요? 그래서 루트 M2의 제곱 더하기 1분의 절대값 4M2 마이너스 3 더하기 4M2 더하기 3. 3, 3 없어지네. 양변을 넘기고 어때요? 제곱하면 되겠네. 4 M2의 제곱 더하기 4는 어때요?
8이니까 64 M2의 제곱 다 됐죠? 자, 넘어가면 어쩝니까? 그러니까 60 M2의 제곱은 4가 되고 M2의 제곱은 4로 약분하니까 4, 1은 4, 4, 5, 20, 15분의 1이 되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하면 M2는 뭐야? 음수니까 마이너스 루트 15분의 1이겠죠. 문제에서 M2의 제곱 하라 했으니까 다 됐죠? 결론은 어때? N은 4, M2의 제곱은 15분의 1. 그래서 답은 15분의 4. 그래서 답은 어때요? 19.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네, 여러분들 한 번씩 전체적으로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거 정리한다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0번이 생각보다 짧게 끝났죠. 보통 설명하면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여기는 조금 아쉬운 감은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결과에 대해서 반성은 할 수 있어야 돼. 반성은. 예? 이거 하고 우리가 또 11월 달에 한 번 더 볼 거니까 잘 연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